채팅창이 이렇게 돼. 응? 어, 이거 와이파이가 불안해서 언제 끊길지 모르겠네. 화면이 거꾸로야? 화면이 거꾸로야? 라면 먹방을 하려 그랬는데 화면이 엄청 불안하네요. 그러니까 금방 꺼질 것 같아요. 우육면을 먹으려고 합니다. 우육면이에요. 이게 기안팔사님이 선전하신 라면이 맞나 이거? 아, 근데 이게 와, 라면 다 불겠다. 제가 제가 대만 와서 며칠 있으면서 편의, 그 편의점 음식을 거의 다 먹어봤거든? 우육면 맛이 아주 안정적이에요. 하여튼 제가 편의점 음식을 여러 가지 다 먹어봤거든요. 우육면도 종류별로 거의 다 먹어봤는데 이게 지금 super hot, super hot barbecue flavor instant noodles예요. 그러니까 이게 super hot이야, super hot. 내 입맛은 super hot이 제일 난 것 같아. 이게 제일 난 것 같은데? 제가 뭐 그냥 핫도 먹어봤고 뭐 안 매운 것도 먹어봤고 다 먹어봤는데 이 super hot이 제일, 제일 잘 맞아요. Super hot barbecue flavor instant noodles. Noodles. 예. Super hot 좋아. 이거 대만 오시는 분들 있으면 혹시 나중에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잘 맞아요. 이거 피피엘 아니고요. 이, 이 라면 이거 super hot, super hot 좋아요. 예. 자, 이건 라면입니다. 음. 예, 저는 원래 음식을 더럽게 맛없게 먹어요. 자꾸 와이프한테 많이 혼나요. 좀 맛있으면 맛있다고 좀, 좀 표현을 좀 적극적으로 해줘 이런 얘기를 제가 한 백 번은 넘게 들었어요. 음, 먹을만 하네. 맛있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얘기해서 난 정말 음식을 더럽게 맛없게 먹어요. 지금 맛있어 나름. 맛있다. 모든 라이엇 대회들은 다 비슷한데요. 대회가 끝나고 나면 파티가 있습니다. 파티. Let's party. 약간 라이엇 파티라 그래가지고 다 같이 모여서 파티하는 게 있는데 내가 지금 뭐 파리 가게 생겼냐? 원래 파리 가는 걸 안 좋아하기도 하고요.
원래인데.
여러분 이게 고기입니다. 고기. 우육면의 특징은요. 라면 리뷰를 한번. 우육면의 특징은 고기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고기육해서 우육면이에요. 소우의 고기육이야? 소우의 고기육 이렇게 되는 건가? 한자가? 뭐 하여튼 우육면 고기가 있습니다. 네.
맛있어요. 음. 내 우는 비우야. 응? 오야리 어질현 비우. 어짐을 어짐을 비처럼 내려라. 그 너의 어질현, 너의 어진 그런 거를 비처럼 흘려라. 그러니까 비처럼 내려라. 내리게 해라. 그런 뜻이죠. 이름 가지고 공격하지, 인신공격하지 마십시오. 흑우 아닙니다. 비우예요. 자, 우육면을 먹어봤습니다. 면과 고기가 먹을만 했고요. 국물을 먹어보겠습니다. 향신료 맛이 강하게 느껴지는 호불호가 짙은 맛이네요. 저는 불호입니다. 그냥 라면은 한국 라면이 제일 맛있어요.
그건 인정. 네.
자, 그러면 이제 대만 또 편의점 강추 음식점 음식 중 하나인 샌드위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그 샌드위치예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그가 통통이 꽉 차 있습니다. 예. 오우, 이 안에 들은 게 거의 계란 한 세 개가 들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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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요. 음. 음. 진짜 이건 맛이 굉장히 <laughs> 맛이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laughs> 샌드위치에 계란을 많이 넣은 맛이에요. 맛있어요. 맛이 없는 게 이상해, 솔직히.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네. 음. 맛있네. 음. 야, 진짜 맛있어. 음. 야, 이 쓰레기 같은 먹방을 또 많은 분들이 시청하고 계시네요. 네. 대만에서 마지막 호텔 방구석입니다. 마지막 밤. 네. 음. 아, 맛있어. 맛있어. 음. 오늘 게임 안 하냐고요? 네. 하겠냐? 애송이가 된 것 같아. 많이 먹지도 않았고 사실 라면 하나에 샌드위치 먹은 건데 왜 이렇게 배가 부르지? 왜 이렇게 내가 애송이가 됐지?
이걸 먹고 배가 부른가? 아니, 먹방 하시는 분들 보면 내가 지금 먹은 거보다 한 열 배 막 이렇게 먹잖아. 근데 나도 목숨 걸고 먹으면 먹어. 여러분, 그 특히 남자들 그런 거 알죠? 목숨 걸고 하면 내가 다 이겨. 뭐 내가 다 먹어. 뭐 나 다 할 수 있어. 막 이런 거. 내가 목숨 걸고 막 그렇게 먹으면 다 먹지. 예. 이제 먹방의 꽃인 last, last time이죠. 이게 뭐야? 옛날 애니뽕에서 뭐라 그랬더라? 라스트 피벗이라고 하나? 그 뭐 있잖아. 라스트 타임. 이것까지 먹어줘야 돼. 이게 제가 블로그나 이런 거를 다 보면요. 예, 담배 아니고요. <laughs> 라스트는 담배죠. <laughs> 아, 근데 센스는 있었다. 센스 있었던 건 인정. 아, 아까 라면 흘렸던 것 때문에 개 같네. <clears throat> 음. 라스트는 그 대만 편의점 음식을 치면은 거의 같이 계속 나와. 같이 고정으로 나오는 메뉴 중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이게 이름이 뭐지? 장조림, 장조림 김밥? 장조림 주먹밥. 장조림 맛 주먹밥? 어쨌든 이게, 이게 엄청 많이 나와. 이걸 라스트 타임으로 먹겠습니다. 아, 근데 나 좀 배불러서 힘들어. 나와의 싸움이다. 이건 나 자신과의 싸움이야. 개같은. 안 뜯어져가지고. 먹방 끝! 맛있다! 아니, 아까 제가 라면을 쏟아가지고 휴지를 뽑는 거야. 내가 지금 휴지를 왜, 왜 뽑겠냐? 어? 아까 라면 쏟은 것 때문에 막 손이랑 테이블에 라면 범벅이야 지금. 개같이. 엠에스아이 후기. 아, 엠에스아이 후기를 내가 얘기 안 했구나. 엠에스아이 후기 듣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것 같네. 그러니까 제가 뭐 나중에 어차피 그거를 뭐 따로 얘기를 길게 할 수 있으면 하고, 지금은 뭐 여건상 길게 못 하니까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개 같았지만 재밌었다. 예. 제 엠에스아이 후기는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진짜 개 같았는데 재밌었어. 딱 그 정도야. 예. <clears throat> 아니 뭐 느낌을 얘기하는데 디테일을 뭘 따지냐. 그냥 대충 합시다. 예. 요약해서. 이 부 리그 인정하냐고요? 이 부라고 인정해주시면 좋죠. 예. 아이지가 같이 떨어져가지고 외롭진 않았다? 뭐 그런 건 있는 것 같아. 이제 북미 유럽은 축제고 완전 어 뭔가 역사적인 날이고, 엘씨케이 입장에서는 엘피엘이랑 같이 떨어지니까 외롭지는 않았지. 예. 그래도 뭐 같이 손잡고 떨어진 거니까. 삼, 사 위 결정전 없는 건가요? 나 솔직히 얘기할까? 삼, 사 위 결정전 있었으면 대박이었을 텐데. 진짜 재밌었을 텐데. 삼, 사 위 결정전 왜 안 하냐 그래. <laughs> 삼, 사 위 결정전도 하지. <laughs> 삼, 사 위 결정전 했으면 대박인데. 하루 어떻게 빼가지고 아니면 뒤에 붙였어도 되겠다. 오늘 결승 끝나고 뒤에 그냥 붙이지. 삼, 사 위 결... 아씨. 내가 만약에 대회 운영진 대표였으면 그런 거 한번 강행해보는 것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아이 뭐 개소리죠 제가. 아까 못 먹었던 장조림 주먹밥이에요. 장조림 주먹밥 아까 못, 못 먹었던 거를 한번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배가 꺼졌으니까. 자, 전형적인 주먹밥이에요. 주먹밥이고 앞에 계란이 들어가 있고요. 음, 노란색으로 이제 양념이 된 장조림 주먹밥이에요. 음. 음. 계란과 장조림 국물과 밥을 적절히 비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나름 괜찮아요. 음. 음. 저는 원래 맛대가리 없게 먹어서 이게 맛있다고 할지라도 표정은 비슷할 거예요. 나는 진짜 와이프한테 그런 소리 항상 들었다니까. 남편은 정말 음식을 정말 맛없게 먹는 사람이라고. 예. 나는 세상에서 진짜 맛있는 걸 먹어도 별로 그렇게 막 맛있다고 안 해요. 음? 먹을만 하네. 딱 이 정도야.
야미 맛있다.
장조림 주먹밥이었습니다. 유튜브는 꿀템티비 언제나 구독, 좋아요, 댓글, 쪼댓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